이번에는 절대값을 포함한 부등식의 풀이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절대값이 들어가 있을 때 기본 풀이법이 뭐예요? 절대값 a는 a가 영 이상이냐 영 미만이냐, 즉 절대값 안이 영 이상이냐 영 미만이냐에 따라서 a로 또는 마이너스 a로 식을 풀어놓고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건 뭐야? 절대값 안이 영 이상이냐 영 미만이냐를 먼저 찾는 겁니다. 그래서 풀어놓고 계산을 하고 나중에 공통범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럼 예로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보다 크다라고 합시다. 그럼 우리는 몇 개의 범위로 나눠야 돼요? 첫 번째, x는 이 이상일 때와 두 번째, x는 이 미만일 때로 나눠서 가겠죠. 그럼 x가 이 이상이면 얘는 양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가 삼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따라서 x는 오보다 크다. 자, 그런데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보는 게 x는 이 이상일 때를 보는 거라서 지금 원래 주어진 것과 구한 값의 공통 부분을 구하셔야 돼요. 공통 부분을. 그럼 x는 이 이상, x는 오 초과하면 공통 부분은 뭐예요? 여기서 생기는 거 따라서 x는 오보다 크다. 이게 공통 부분이 되는 거죠. 다음 두 번째, x가 이 미만이면 음수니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삼보다 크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계산해 주게 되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나오네요. 자, 그러면 또 누구랑 누구랑 x는 이보다 작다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의 공통 부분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여기가 해가 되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에 이제 뭘 해줘야 돼? 첫 번째에서 나온 거 요것도 해고 두 번째에서 나온 거 요것도 해니까요. 얘네 둘을 합쳐줍니다. 아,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 또는 x는 오보다 크다가 바로 주어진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풀이할 때 영 이상이냐 영 미만이냐를 나눠서 양수냐 음수냐를 구분해서 가셔야 돼요. 자, 그런데 절대값이 한 개가 들어가 있을 때는요, 우리가 좀 더 간단하게 풀어줄 수가 있어요. 이때 이 간단한 풀이는 절대값의 정의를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절대값의 정의가 뭐죠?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였습니다. 그러면 절대값 x가 삼보다 작다라고 하면 이건 무슨 소리겠어요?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가 삼보다 작은 값들을 구해라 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러면 수직선상에 원점을 찍어 놓고 거리가 삼 되는 부분을 찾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까지의 거리가 삼이니까요. 삼보다 작아지려면 그 안쪽에 생겨야 되는 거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은 곳에 있으면 절대값은 삼보다 작아지겠구나. 요렇게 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절대값이 삼보다 커지면 어떨까요? 삼보다 커지는 경우, 삼인 경우에 바깥쪽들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삼보다 큰 쪽 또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은 쪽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또는 x는 삼보다 크다라는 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즉 절대값이 한 개 들어가 있을 때는요, 우리 정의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절대값 x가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으면 어떨까? 이거는 원점부터의 거리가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아진다라는 얘기니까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죠. 그럼 또 어느 쪽에도 있어요? 마이너스 쪽에도. 절대값이 일과 삼 사이니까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 사이에 들어가는 형태도 생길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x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라는 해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절대값이 한 개 들어가 있을 때는 정의를 이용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리를 하게 되면요. 절대값 x가 k보다 크면요. 그러니까 절대값이 뭐보다 커지는 거야. 그럼 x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것보다는 커진다라는 얘기입니다. 절대값 x가 k보다 작아지면요. 이럴 때는 x는 작은 것보다 크고 큰 것보다 작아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절대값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으면요. x는 마이너스 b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a보다는 작고 또는 x는 a보다는 크고 b보다는 작구나. 자, 이렇게 절대값 하나일 때를 정리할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로는 이 절대값을 수식에 의한 풀이로 들어가자는 얘기예요. 수식에 의한 풀이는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절대값을 벗겨서 계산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즉, 절대값의 기본 성질을 이용하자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이 두 개 이상 들어갈 때, 절대값 하나면 정의를 이용하자 그랬으니까요. 수식에 의한 풀이는 절대값이 두 개 이상 들어갈 때 쓰자라는 얘기예요. 그럼 얘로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존재했을 때 얘가 이보다 크다. 이거 한번 계산해 보자란 얘기야. 그럼 절대값 두 개니까 범위 몇 개 나눠요? 총 세 개로 나누는 거죠. 이와 삼으로 해서 하나, 둘, 셋. 그럼 첫 번째로 x가 이보다 작을 때, 그럼 x가 이보다 작으면 둘 다 음수니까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이보다 크다. 요 계산이 되는 거야. 아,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는 이보다 크다. 따라서 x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삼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럼 지금 주어진 이 값과 원래 주어진 값과 공통 부분, 음, 그러니까 x는 이분의 삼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x가 이 이상 삼 미만일 때가 되는 거죠. 그럼 앞에 건 양수고 뒤에 건 음수니까요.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얘가 이보다 크냐 보는 거예요. 그럼 x, x 없어지니까 얼마 나와? 일이 이보다 크다가 되는데 성립할 수가 없죠. 그럼 여기에서는 해가 없습니다. 그럼 세 번째, 세 번째는 이제 x가 얼마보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럼 둘 다 양수일 때니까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x 마이너스 삼이 이보다 크다. 그럼 이엑스가, 이엑스 마이너스 오가 이보다 크니까요. 그럼 x는 이분의 칠보다 크다라는 해가 나오죠. 그럼 얘하고 x는 삼 이상의 공통 부분, 따라서 x는 이분의 칠보다 크다. 이러한 해를 갖게 돼요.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첫 번째도 만족하고 세 번째도 만족하는 거니까요. 어, 그럼 결론은 x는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이분의 칠보다 크다가 해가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두 개 이상 들어가 있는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범위를 나누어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 자, 네 번째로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판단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앞에서 했던 내용과 같은 거죠. 자, 그럼 얘로 아까 했던 거 합시다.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보다 크다. 요걸 확인하고 싶으면, 자, 좌변을 y는, 우변을 y는 요렇게 두면 두 함수 그래프의 위치 관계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함수의 그래프가 y는 이라는 것보다 위쪽에 그려지는 부분이 어디냐, 이거 찾는 거하고 같겠죠. 그래서 요거를 그려주게 되면요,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여기가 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삼이 되는 형태. 이건 범위를 잘라서 직접 그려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일 때가 일, 여기에 y 값들이 일이에요. 그러면 y는 이라는 직선은 어디로 들어가? 그 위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요렇게. 그럼 여기가 y는 이입니다. 그럼 우리가 보는 부분 뭐예요? 이 절대값 그래프가 y는 이보다 큰 쪽이니까요. 요것과 여기를 나타내는 x값의 범위를 구하세요가 되는 거겠죠. 나머지는 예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을 보도록 하죠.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보다 작다예요. 절대값이 한 개 들어갔어요. 범위를 나눠서 할 수도 있지만 정의를 이용하자고요. 정의는 이제 어떻게 된다고? 원점부터 떨어진 거리가 이보다 작아지게끔. 그럼 요 안쪽 누가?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애가 요 안쪽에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양변에 일을 더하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러한 범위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보다 작아지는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정의를 이용한 계산. 두 번째는요. 절대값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삼 이상. 아, 얘도 절대값이 한 개네요. 그럼 아까 정의를 이용해서 한 것처럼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번에는 공식화된 걸로 갑시다. 절대값이 뭐보다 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절대값이 뭐보다 크면 작은 거보다 작고 또는 큰 것보다 크다. 이렇게 줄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그럼 이것을 이제 각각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 이하 또는 x는 이 이상이 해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는 절대값이 몇 개 들어갔어요? 두 개가 들어갔죠. 절대값 x 더하기 일 더하기 절대값 삼 마이너스 x가 육보다 크다예요. 자, 그러면 얘를 이제 범위를 몇 개 나눠줘요? 세 부분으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죠. 이거 각각 영 만드는 곳들 마이너스 일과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 둘, 세 군데. 자, 그럼 계산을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부분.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어떻게 돼요? 앞에 거 x 플러스 일 음수 되죠. 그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로. 뒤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지면 삼 마이너스 x는 양수 되는 거죠. 그럼 플러스 삼 마이너스 x가 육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가요.
사보다 크니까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되죠. 그럼 요것과 요것의 공통 부분, 아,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가 첫 번째 해가 돼요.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범위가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삼 미만일 때죠. 자, 그럼 이때 앞에 거는 양수니까요. x 플러스 일로. 뒤에 거는 뭐가 나와요? 또 양수죠. 플러스 삼 마이너스 x가 육보다 크다. 요거 계산인데 x가 사라졌어요. 그럼 남는 게 사가 육보다 크냐 이거 물었네요. 성립할 수가 없죠. 그럼 이 부분에서는 해가 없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해가 안 나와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x가 삼 이상일 때죠. x가 삼 이상이면 앞에 거 양수고 뒤에 거는 뭐가 나오죠? 음수가 나오죠. 삼 마이너스 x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x가 육보다 커지는 형태. 자, 그러면 이엑스가 팔보다 크니까요. x는 사보다 크다가 나오네요. 자, 그럼 x는 사보다 크다, x는 삼 이상. 따라서 공통부분 x는 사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만족하는 값이 뭐뭐예요? 첫 번째하고 세 번째죠. 그럼 이 부부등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는 사보다 크다가 해가 되는 겁니다. 자, 사 번 문제는 삼 번하고 똑같은 건데 이번엔 그래프로 한번 계산해 보자 라는 얘기예요. Y는 절대값 x 더하기 일 더하기 절대값 삼 마이너스 x, 이걸 그리자라는 얘기죠. 그릴 때 역시도 마찬가지로 범위를 세 가지로 나눠서 구간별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죠. 그럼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둘, 앞에 거 음수, 뒤에 거 양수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요 그래프 그려주란 얘기야. 어디에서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요. 그럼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일 이상 삼 미만일 때는요. 자, y는 양수고 양수니까 x 플러스 일 플러스 삼 마이너스 x에서 아, y는 사를 그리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세 번째 x가 삼 이상일 때는요. 앞에 거 양수고 뒤에 건 음수 되는 거니까요. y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x, 따라서 이엑스 마이너스 이를 그리면 됩니다. 요 범위에서는요. 자, 그럼 얘네들 한번 그려봅시다. 자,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니까요. x절편이 얼마예요? 일이죠. y절편은 이가 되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진다. 그런데 어느 부분만 남겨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부분만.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큰 부분은 지워줘야겠죠. 여기는 지워주고. 되겠습니까? 그래서 요 그림만 남는 거예요. 요 그림. 이때 y값은 얼마겠어요? 이때 y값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니까 사가 되겠네요. 여기 라인이 사가 되는 거예요. 다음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는요. y는 사를 그려주니까 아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연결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삼 이상에서는요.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x절편은 일, y절편은 마이너스 이 해서 그려주면 요게 이렇게 붙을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보는 그림은 이거래요. 이거. 자, 이것과 누굴 비교하는 거야? y는 육이라는 직선을 비교하는 거죠. 그럼 y는 육이라는 직선은 뭐 요쯤 이렇게 올라가겠죠. 자, 그런데 어디를 봐야 돼요? 지금 이 노란색 그래프보다 흰색 그래프가 위쪽에 있는 부분을 찾아라죠. 그러면 여기와 여기를 나타내는 x값들의 범위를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y값이 육일 때니까요. 요 함수가 육이 나오려면 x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가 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일 때예요. 그 다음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육일 때면 x는 얼마예요? 사일 때가 되니까 그 다음 양수 쪽에서 만난 요 값이 사일 때예요. 아, 그러면 사보다는 오른쪽으로, 마이너스 이보다는 왼쪽으로 감을 알 수 있죠. 따라서 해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또는 x는 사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래프는 그릴 줄 알아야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이런 부등식 자체가 간단한 그래프가 아닌 이상은 그래프를 그려서 계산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